이 세상 속에서 인간은 저마다 다른 삶을 살지만 그 삶에 공통으로 겪는 일이 있다면 고난과 죽음을 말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팀 켈러 목사님은 인생의 고난과 죽음은 반드시 찾아온다고 정의하며 이 고난은 우리를 고난 이전의 상태로 내버려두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즉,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든지 더 나쁜 사람이 되게 하든지 분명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물론 모든 사람은 더 나은 방향으로 만들어지길 원하기에 이 고난과 죽음을 마주하며 사람마다 방법과 가치관에 따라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문제는 무엇이겠습니까? 이 모든 방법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지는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것과는 다르게 하나님이 누구시고 어떤 방법으로 일하시는지 성경을 통해 바르게 믿는 신자에게는 인생의 고난과 죽음 앞에서도 절망이 아닌 소망을 노래하며 살 수 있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본문 50장은 이 창세기 마지막 장으로서 수많은 고난의 삶을 지나 애굽의 총리로 살아간 요셉이 이제 죽음을 앞두고 내뱉는 고백을 통해 그의 신앙을 확인할 수 있는 장면입니다. 이 장면에서 요셉은 모여있는 자손들을 향해 애굽의 총리로 인생에 누렸던 부와 명예를 말하지 않습니다. 또 온갖 고난의 삶을 장황하게 설명하며 이 고난의 시작이라 할 수 있는 형제를 저주하지도 않습니다. 인생 가운데 연속된 고난의 시간에도 분명히 붙들었던 믿음을 보게 되는데 선하신 하나님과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확신하며 어떤 상황에도 절망이 아닌 소망을 가지고 살아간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요셉의 고백을 통해 신자에게 찾아오는 온갖 고난과 죽음의 현실 앞에서도 신자라면 한평생을 소망 가운데 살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에 대해 먼저 신자는 인생의 고난 속에도 이것을 선하게 바꾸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의지함으로써 소망 가운데 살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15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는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신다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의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이 말씀에서 요셉의 형제들은 아버지 야곱의 죽음 후 이전에 요셉을 향한 악행으로 인해 복수를 당할까 두려워했습니다. 애굽의 총리로 막강한 권력을 지닌 요셉이기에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행할 수 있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두고 15절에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는 아니할까라며 형제들이 불안해하는 모습을 생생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형제들은 이를 확인하기 위해 요셉에게 말을 전했다고 했는데 요셉에게 직접 찾아가 확인하는 것이 두려워서 사람을 세워 말을 전달합니다. 이 내용이 무엇입니까? 17절을 보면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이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는 아버지 야곱의 유언이었습니다. 이와 동시에 형제들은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라고 이전에 지은 반인륜적인 죄에 대해 간절하고도 낮은 자세로 용서를 구합니다. 이러한 형제들의 요청에 요셉은 눈물로 답합니다. 이 울음의 의미는 분하거나 억울함으로 터진 눈물이 아니라 이전 45장에서 이미 형제들을 용서했음에도 여전히 두려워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흘린 안타까움의 눈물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전달받은 형제들은 이제 용기를 내어 직접 찾아가 용서를 구합니다. 18절에 형들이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라고 말하는 모습은 요셉을 보자마자 죄를 용서받기 위해 납작 엎드린 자세를 생생하게 묘사한 말입니다. 이어서 요셉이 어린 시절의 꿈꿈, 즉 형들의 곡식단이 요셉의 단에 절하는 것과 11별이 절한 것이 실제로 성취된 순간이기도 합니다. 이에 대한 요셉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내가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라고 심판이 내 손에 있지 않음을 강하게 주장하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놓여있는 일이고 그 과정에 일어난 모든 일 역시 하나님께 맡기는 신앙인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20절 말씀은 이러한 요셉의 신앙을 더욱 분명히 보여줍니다. 형들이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다라고 하는 놀라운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전 요셉의 형들이 행한 일은 친동생을 시기에 죽이려 하고 돈 받고 팔아넘긴 용서받기 어려운 악한 일이었습니다. 이후 요셉이 겪은 일 쉽지 않았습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많은 시련과 고통을 겪었습니다. 이방 땅 애굽의 노예로 팔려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서 충성스럽게 섬겼지만 그의 아내에게 성추행한 범죄자로 누명을 쓰고 옥에 투옥되었습니다. 언제까지 옥살이를 할지 알 수 없는 어두운 상황에서도 형실에 충실했고 한때는 모든 간수들의 신뢰를 받아 옥의 일을 맡게 되는 순간도 있었습니다.
여기서 왕의 진노를 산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나고 요셉은 그의 꿈을 해석한 내용대로 복직하게 됩니다. 이후 요셉의 억울함을 풀어주기로 했던 약속이 있었지만 이를 까맣게 잊고 옥살이를 이어가야 했습니다. 쉴 틈 없이 주변 사람의 악한 행동으로 끊임없이 해를 입은 배신과 시련의 연속이었습니다. 이런 인생을 살았던 요셉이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오늘 요셉이 고백하는 선으로 바꾸신 일은 누구보다 파란만장했던 고난의 상황에 대한 믿음의 고백으로 원어의 뜻을 고려하면 하나님은 인간 편에서 피하고 싶고 누구도 원하지 않는 고난의 상황까지 그대로 사용하시면서 새로운 방향으로 바꾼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최악의 상황이 지속되는 것 같았지만 궁극적으로는 가장 선한 결과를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이 선한 결과는 단순히 애굽의 총리라는 부와 권력을 얻게 된 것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는 특별한 일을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분명한 뜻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오랜 기간에서 이 백성을 살리기 위해 요셉의 전생애와 함께 하시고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한 분명한 목적 속에 이전의 모든 고난의 상황까지 사용하시면서 요셉의 고난 속에서 연단시키시고 항상 함께 하시고 그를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뜻하신 섭리 속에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신 것입니다. 이 요셉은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를 확신했기에 이전에 여러 고난을 조금 더 언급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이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라는 성숙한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 행복을 추구하며 누구나 인생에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이 어떻습니까? 그 바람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생각보다 자주 원하지 않는 일이 일어나고 힘들어하곤 합니다. 이런 삶의 현실 속에 낙심하고 좌절하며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인생과 관련하여 19세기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인생은 고통의 연속이다 라고 표현하기도 했고, 인생을 점친다는 타로 카드는 총 78장의 카드 중 상당수가 불길해 보이는 그림으로 알려져 있는데 인생에 웃을 일보다 안 좋은 일이 더 많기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인터넷으로 책을 찾아봐도 소설, 에세이, 철학할 거 없이 거의 모든 분야에 있어 인생의 고난과 죽음을 주제로 나타내고 있는 책들을 찾을 수 있고 종종 베스트셀러에 오르기도 합니다.
삶을 살며 좋은 날을 맞다가도 금세 찾아오는 것이 인생의 고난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누구나 겪게 되는 일이고 남녀노소 모든 사람이 각 시기마다 겪게 되는 일들이기도 합니다. 이런 현실 속에 세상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 가지 책들의 제목과 같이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또 버텨라, 이 고난 앞에 고개 숙이지 말고 당당하라 등의 여러 방법을 제시하며 이를 이겨내라고 말하지만 즐기고 버티고 당당하라는 식의 방식은 한계가 있음이 분명합니다. 물론 신의 존재를 언급하며 고난 뒤에 선물이 있다는 등의 소망을 말하기도 하지만 그 신의 정체가 무엇이고 어떻게 일하는지 명확히 모른다면 한계에 부딪히고 말 것입니다. 이러한 세상의 온갖 말과 방식은 저마다 한계가 있고 각 사람이 처한 모든 상황에 정확히 들어맞는 방법이 될 수 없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 신자는 이 고난의 시간까지도 소망을 가지고 통과할 수 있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좋은 일들을 통해서 좋게 하시는 것은 물론이고 나쁜 일들을 통해서도 그것을 바꾸셔서 좋게 하시는 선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연약과 부족에 의해 잘못된 선택을 하기도 하지만 모든 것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며 택한 백성을 향한 선하신 속성을 나타내기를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말하는 신앙은 이것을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 때 우리 삶의 고난의 순간이 연속으로 닥친다고 해도 우리는 바꾸시는 하나님의 섭리 속에 언제나 소망을 가지고 살게 됩니다. 최악의 상황에서도 가장 좋은 것으로 바꿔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 요셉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께서 신자에게 허락하시는 고난의 순간들을 왜 주시는지 이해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인간은 유한하기에 그 고난에 담긴 뜻까지 모든 것을 완벽하게 알 수 없는 존재임은 분명합니다. 이런 현실에도 요셉에게 그 뜻을 보이시고 그를 통해 인생의 말년에 선으로 바꾸시는 분임을 고백하게 하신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주신 고난 속에 감추어진 그 하나님의 뜻을 시간이 흘러가고 공간이 바뀌면서 끝내 동일한 고백을 체험하게 하십니다. 이것은 마치 두루마리에 편지가 쓰여 있으나 그 두루마리 안에 펼쳐진 것만큼만 보이고 마지막 모두 펼쳐졌을 때 그 편지 전체의 의미를 알 수 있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요셉의 삶과 같이 어린 시절 꿈이 오늘 본문에서 성취됨을 시간과 공간이 바뀌어 보게 되므로 이전에 요셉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어떻게 인도하시고 통치하시는지 보게 됩니다. 이것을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소유한 신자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 시간이 흘러 우리 각자의 고난의 시간을 돌아보며 그 시간이 없었다면 내가 도달할 수 없을 현재의 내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전날의 한숨이 변하여 나의 찬송이 될 수 있는 모든 상황을 반복하게 되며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오묘함을 우리의 삶으로 체득하게 되고 이때 어떤 고난도 하나님의 위대한 뜻 가운데 있음을 확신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언제나 마주한 고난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신자와 함께 하시고 이겨낼 힘 주심을 확신하며 끝내 허락하실 찬송의 날을 소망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에 찾아오는 온갖 고난의 현실에도 끝내 그 뜻대로 선하게 바꾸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의지하여 소망 가운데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둘째로 신자는 육신의 죽음 앞에서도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확신함으로써 소망 가운데 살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22절에서 26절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자손 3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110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아멘. 이제 시간이 흘러 요셉이 형제들과 함께 110세까지 살았다고 기록하면서 야곱이 죽은 후 56년이 흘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거한 것을 볼 때 야곱 장례 후에도 요셉이 형제들과 자녀들에게 호의를 베풀면서 함께 살았음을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므낫세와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다라고 했는데 이 마길은 므낫세의 첩이 낳은 아들이었습니다. 즉 첩의 자녀까지 3대에 걸쳐 요셉의 호의가 지속된 것으로 보아 앞서 형제들을 용서한 요셉의 마음이 진심이었음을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24절부터는 요셉의 죽음에 대해 기록합니다. 나는 죽을 것이나 라고 말하며 스스로의 죽음에 대해 직감하고 형제들에게 마지막 말을 전합니다. 이 내용이 무엇입니까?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는 말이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애굽에 있는 택한 백성을 반드시 마음에 두고 살피시다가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친히 택하신 누군가를 들어 이스라엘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다는 확신에 찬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 죽음을 앞두고 이렇게 확신에 찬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에 대한 근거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에 최초로 정착하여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족장이었습니다. 또 이삭은 그 약속에 따라 약속된 땅에 살았습니다. 이후 야곱은 가나안에 살다 400년 동안 이방에서 객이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 실현으로 그 땅의 기근을 피해 아들 요셉이 총리가 된 애굽으로 이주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세 인물 모두에게 약속의 땅을 그들과 후손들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셨고 믿음의 선조들에게 주신다고 맺은 그 언약을 요셉은 굳게 믿고 확신했기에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25절에 더욱 분명히 나타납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키며 이르기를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먼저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돌보시리니 라는 말을 한 번 더 반복하면서 언약에 근거해 미래에 일어날 일을 마치 지금 목격하고 있는 것 같이 확고하고 분명한 믿음을 보게 됩니다. 이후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는 요청은 이 요셉의 죽음 이후 시체를 메고 올라갈 것을 의미한 말씀입니다. 올라가겠다 하라는 요청은 높은 곳으로 간다는 1차적인 의미보다는 이방 땅에서 언약의 땅인 가나안을 향해 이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17세 애굽으로 팔려온 후 110세의 생을 마감하기까지 애굽에서 온갖 부귀와 영화를 누렸지만 이 요셉의 마음은 언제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있었기에 죽은 후 시체라도 애굽에 옮겨져 그곳에 묻히길 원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 히브리서 11장 22절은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한 그의 믿음을 분명히 보여준 행동으로 이것은 약 360년 후 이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 의해 그 믿음에 따라 세겜에 안치됨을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요셉의 믿음과 같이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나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과 맺은 약속을 이행하실 때와 이후 약속을 갱신하실 때도 이와 동일한 내용을 반복하며 말씀하셨고, 이를 믿고 나아갈 때 그 믿음을 의로 보시고 약속하신 일들을 하나님의 때에 그 방법대로 이루어 가십니다. 이 약속은 시간이 지나며 현실의 조건이 더욱더 나빠져 보이고 실현되기 힘들어져 보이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생각지도 못한 방법과 때를 따라 이루어 가심을 성경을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무엇보다 왜 이렇게 인도하시지? 라고 하는 의문 속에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은 그 결과를 통해 이유를 알게도 하십니다. 이에 대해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결정한 내용 스스로 이루지 못할 수 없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와 맺으신 약속의 내용은 변경과 파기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를 확신하는 신자는 이전에 주셨던 약속의 내용이 실현 가능할 것인가에 의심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과 약속을 맺은 상대자인 우리가 주신 약속을 믿음으로써 바라보며 나아갈 준비가 되었는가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이를 좀 더 쉽게 말하면 현실에 부닥친 최악의 상황과 끝내 쇠약해지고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듯한 인생 속에서도 우리에게 약속하신 언약의 상대자인 하나님 그분이 이루심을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닥친 현실의 상황은 우리 주변의 방해가 극심해지고 이를 이룰 수 없게 만드는 일들이 더욱 많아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친히 주신 약속을 이루심을 확신하고 그것을 바라보고 붙들며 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은 오늘날 당신의 구속 역사를 이루어가는 교회를 통해 지속됩니다. 이 교회에 약속하신 일들 또한 택한 백성 구속 완성이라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온 우주가 정해진 시간 속에 흘러가고 있고 하나님의 때에 따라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약속하신 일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야곱과 이삭 또한 요셉의 일상을 통해 모든 것을 섭리하시며 언약 성취를 향한 일들을 이루어 가셨듯이 오늘도 언약 백성으로 부름받은 여러분을 사용하심으로 그 영광스러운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신약시대 교회가 받은 하나님의 약속은 탁상공론이나 또 철학적 사색, 학습을 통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주님의 사자를 통해 하나님이 친히 우리에게 보이시고 이를 이루겠다 약속하심으로 주신 일들입니다. 우리가 감당하는 세계선교, 신학교, 또한 별들의 학교와 예수 세계화를 위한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며 친히 이루겠다 약속하신 일들인 것입니다. 이를 확신하는 성도는 이 일을 결코 소홀히 여길 수 없게 됩니다. 옆 사람의 눈치를 보고 상황에 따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일로 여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약속을 단단히 붙들고 나를 통해 이 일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앞에 오직 감사와 감격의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생각대로 그 일들을 이루어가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아시고 계획하신 절대 주권자께서 정하신 때에 따라 그 방법대로 이끌어 가십니다. 유한한 인간 편에서 왜 내 생각과 뜻대로 교회 운동이 이어지지 않냐고 불평하고 믿음의 시선을 빼앗겨 한눈 팔거나 약속의 땅을 가던 길을 멈추는 것이 아닌 오늘까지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붙들고 한마음이 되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애굽과 가나안, 이미와 아직, 또 세상과 하나님 나라 두 사이의 긴장 속에서 우리의 삶은 약속하신 일들의 성취를 바라보며 하나님이 모든 것을 완전히 이루실 그때를 소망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요셉은 장차 일어날 출애굽과 이스라엘을 보지는 못했지만 훗날 다음 세대가 그 약속을 보고 누릴 것이라 확신하고 무덤을 그 땅에 묻으라고 한 것과 같이 내가 살아있을 때가 아니라도 나의 자손과 다음 세대와 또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일들이 하나도 어김없이 온전히 이루어질 것임을 확신하며 승리의 그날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전진해 나갈 때 이 죽음의 절망을 향해 가는 것 같은 인생의 현실 앞에서도 끝까지 소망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다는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와 약속하신 일을 이루어 가시며 우리 주님 오실 그날까지 반드시 성취됨을 확신함으로써 한평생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실 소망의 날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과 헌신하시는 제 26에서 28 여전도회 회원 여러분, 어느덧 11월이 시작됐습니다. 한 해를 돌아볼 때 여러분의 삶은 어땠습니까? 아마 누구보다 힘써 살아왔을 것이고 그 가운데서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나쁜 일들이 일어났을 수도 있습니다. 매일같이 간절히 기도하지만 변화가 없어 보이는 상황과 주변 사람들, 또 사춘기를 지나는 자녀들과의 긴장관계, 점점 어려워지고 회복의 기미가 안 보이는 기업과 경제 상황, 또 나이는 한 살 더 들어가고 육신은 예년 같지 않습니다. 혹 건강에 이상이 생겼을 수도 있습니다. 이 밖에도 여러 모양의 고난은 찾아오고 또한 죽음은 인생 모두를 우리를 향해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이런 현실에도 우리가 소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요셉의 삶을 통해 살펴봤듯이 하나님은 그 순간에도 우리와 동행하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이끄시고 구속 역사를 이루시어 끝내 선으로 역사하심을 믿음으로써 가능하게 됩니다.
현재 그 고난의 시간을 통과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나와도 함께 하시며 모든 상황을 선하신 뜻대로 바꾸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확신하며 소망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신앙은 결코 형통한 삶을 위한 수단이 될 수 없습니다. 성경의 역사를 봐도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일수록 눈물을 흘릴 때가 많았고 또한 고난 역시 극심했음을 보게 됩니다. 이런 현실에도 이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주어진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며 살아갔습니다. 우리 역시 이 사실을 붙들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 운동을 통해 구속 역사를 이끌어 가시며 우리에게 약속하신 일들을 붙들고 끝까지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눈과 생각으로 보기에 왜 그렇게 하시는지, 이렇게 해서 그 일들이 이루어질지 의심되는 상황에서도 약속을 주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자를 통해 끝내 그 일을 완벽하게 이루실 것을 확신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 죄로 인해 모두가 겪게 되는 인생의 가장 큰 고통인 죽음 앞에서도 내 자손과 다음 세대를 통해 약속하신 모든 일들을 이 경향을 통해 완벽히 이루어 가심을 확신하면서 살아가게 되고, 이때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와 약속을 굳게 붙들고 한평생의 소망 속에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과 오늘 헌신하시는 제26에서 28 여전도회 회원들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